자, 안녕하세요. 지마쌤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 이어서 계속 어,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저번에 기억장치 할당 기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있는데 최종적으로는 이제 분산 할당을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 중에 paging과 segmentation이 이제 동일한지 가변인지 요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요게 가상기억장치에 많이 사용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자, 그래서 가상기억장치에서 이 paging 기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거에 대한 자세한 공부를 오늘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가상기억장치는 프로그램이 실제 물리적인 메모리, 이제 램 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램 용량. 어, 훨씬 큰 메모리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기법이 가상기억 장치라는 개념인데, 프로그램 전체를 메모리에, 그 주의 메인 메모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메인 메모리에 올리지 않고 필요한 부분만 분산해서 적재하는 어, 형태예요. 그러면은 조금 더 다양한 어, 프로그램을 동시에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중 프로그래밍의 효율을 높인다. 이게 기본적인 가상기억 장치의 개념입니다. 자, 그런데 이 가상기억 장치에 어쨌든 쪼개서 집어넣기 때문에 이 페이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 페이지가 꽉 차 있을 때 그 페이지를 교체를 어떻게 할 거냐, 어떤 페이지를 교체할 거냐, 그거에 대한 알고리즘이 여섯 가지인가 되는데, 이 중에 절반은 직접 이렇게 표 형태로 구현해 낼 수 있어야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절반 정도는 그냥 공식같이 암기를 하면 되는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이걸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오피티라는 알고리즘인데요. 자, 얘는 그냥 문장만 외우시면 돼요. 자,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을 페이지를 교체한다. 요게 이제 핵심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거죠. 페이지를 교체한다는 거는 그 해당 그 교체될 페이지가 사용되지 않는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교체를 했는데 그 페이지가 또 필요하면 다시 또 불러와야 되잖아요. 그런 거 없이 가장 오랫동안 사용 안 될 페이지를 예상을 해서 교체를 하는 건데, 당연히 이 예상이 어렵겠죠. 그래서 구현이 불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보조 설명도 되어 있죠. 오피티는 실제 구현이 불가능해요. 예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알고리즘의 평가 기준으로 활용이 된다 라고 되어 있죠. 만약에 예상을 할 수 있었다고 하면 다른 알고리즘 대비해서 어, 이 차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걸로 평가의 척도를 삼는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근데 뭐 요거까지는 문제를 풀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그 문장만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을 페이지, 않은이 아니에요. 않을 예상을 하는 거죠. 않을 페이지를 교체한다. 요거까지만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에프아이에프오입니다. 자, first in, first out, 요 단어 그대로예요. 가장 먼저 들어온 게 가장 먼저 나간다. 가장 먼저 들어왔다는 얘기는 가장 오래된 페이지란 뜻이고요. 가장 오래된 페이지를 무조건 교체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같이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래쪽을 좀 가릴 수 있으면 가려고 어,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써지나? 응, 써지는군요. 자, 가려놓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보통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예, 페이지 프레임이 총 예를 들어서 뭐 세 개가 있다. 그러니까 페이지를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세 공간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자, 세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참조해야 할, 사용해야 할 페이지가 이렇게 일 번 페이지, 삼 번 페이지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 페이지 부재가 몇 번 발생을 하냐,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야 되는데, 자, 그럼 이거를 실제로 풀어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그래서 일부러 좀 가렸습니다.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자, 일단 어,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비어있으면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비어있으면 그걸 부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페이지 부재는 일단은 발생을 하겠죠. 자, 일 번 페이지를 사용해야 되는데 페이지 프레임이 없어요. 그럼 사용 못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불러드려요. 그리고 없었으니까 부재가 발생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삼 번. 삼 번도 마찬가지 이 프레임이 없었죠? 그러면 일 번, 삼 번 이렇게 하나 둘씩 차례대로 불러드리는 거고, 없어서 불러드렸으니까 이것도 부재란 얘기죠. 그리고 요 두 개 중에는 가장 먼저 들어온 게 뭔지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요게 먼저 들어왔었죠? 그러면 얘가 가장 오래된 상태예요. 요걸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삼 번 페이지가 필요하대요. 근데 삼 번 페이지가 현재 존재하죠. 그러면 얘는 불러들이지 않고 있는 걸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이지 부재가 발생하지 않죠. 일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번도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페이지 부재가 발생하지 않아요. 자, 이런 식으로 보는 겁니다. 현재 일 번하고 삼 번이 존재한 상태에서 이번에는 오 번 페이지를 사용하고 싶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페이지 프레임에는 오 번이 없죠. 그러면 얘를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었다는 건 결국 페이지 부재가 발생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일, 삼, 오 중에 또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뭐예요? 내가 먼저 할, 어, 할당했다고 할까요? 먼저 할당한 게 뭐냐? 일 번이 지금 가장 오래된 애다. 요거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사 번 페이지를 읽어 드릴 거예요. 근데 현재 페이지 프레임에는 일하고 삼하고 오만 있고 사가 없습니다. 없죠? 그러면 페이지 부재가 발생하고요. 이때 이제 교체를 시작하는 거예요. 페이지 프레임이 꽉 찼어요. 그리고 내가 새로 뭔가 페이지를 불러드릴 때 이 세 개 중에 어떤 걸 사용해야 되냐라는 거죠.
자, 여기서는 가장 오래된 일 번을 없애고 사 번으로 만듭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사 번이 가장 나중에 들어온 거기 때문에 두 번째로 들어온 요 삼 번이 가장 오래된 페이지가 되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 번 보는 거죠. 이 페이지 없어요. 그러면 없으니까 부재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요 삼을 이로 바꿔주는 형태로 작업이 진행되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사, 이, 오가 있는 상태에서 사가 필요하대요. 근데 사가 이미 존재하죠? 그러면 페이지 부재는 발생하지 않겠죠. 자, 그래서 요런 환경일 때 페이지 부재가 요거랑 요거 총 다 더해서 다섯 번 발생을 한다. 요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확인해보면 요런 식으로 작업이 된다라는 거죠. 자, 요거를 직접 해볼 수 있어야 돼요. 순서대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닙니다. 요거는 어려운 건 이 아래쪽에 있는 게 어려워요. 자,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엘알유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엘알유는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을이 아니라 않은이에요. 이미 결과가 나온 거예요. 않은 페이지를 교체하는 거예요. 딱 봐도 구현이 복잡해 보이죠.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도 아까처럼 가려놓고 보겠습니다. 이거를 잠시만요. 조금 흰색으로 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요거를 요렇게 가려서 여러분들도 속으로 이렇게 따라 써볼 수 있으셔야 돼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참조되지 않은 횟수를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참조 페이지를 임의로 영어로 해놨는데 실제로는 숫자예요. 그래서 조금 더 헷갈릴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요걸 할 때 어, 나, 내가 이제 문자로 치환해서 계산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데 어쨌든 본인이 공부할 때 조금 헷갈리지 않게끔 꼼꼼하게 좀 봐야 됩니다. 자, A 페이지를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A 페이지가 현재 당연히 없으니까 페이지 부재는 당연히 발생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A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방금 사용을 했잖아요. 그래서 영이라고 할게요. 영이라는 거는 영 번 사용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사용되지 않은 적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엔 R이죠. R은 없어요. 그래서 없으니까 부재 체크하는 거고요. 자, A랑 R을 이렇게 적어주는데 R 같은 경우에는 방금 썼으니까 영인데 A는 한 번 안 쓴 거죠. 그래서 일이 들어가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래 놓고 또 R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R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페이지 부재 발생을 하지 않겠죠. 그리고 R을 사용했기 때문에 R은 여전히 영일 거예요. 근데 A는 방금 한 번 사용 안 된 게 또 추가된 거죠. 그래서 A는 이가 들어가야 됩니다. 두 번 사용을 안 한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다음에 A를 이제 사용을 하죠. 일단은 부재 발생은 안 했어요. 존재하니까. 그러면 A는 방금 썼으니까 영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R은 한 번 안 썼으니까 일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C예요. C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래쪽에. 그러면 페이지 부재가 발생을 하는 거고요. 자, A 한 번 안 썼죠? 일이 되는 거고요. R 또 한 번 안 썼으니까 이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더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C는 영이죠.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B예요. B가 존재하지 않죠. 아래쪽에. 자, 그러니까 일단 부재 발생을 하는 거고요. 자, 이제부터 교체를 하면 되겠죠. 어떤 걸 교체를 해야 돼요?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말 그대로 숫자가 제일 높은 걸 교체를 해주면 됩니다. 자, A는 이가 되고요. C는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R은 제일 크기 때문에 B로 바뀝니다. 그리고 B는 방금 썼으니까 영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엔 K입니다. K도 존재하지 않아요. 부재 발생을 하겠죠. 그러면 일단 여기서 A가 제일 많이 사용 안 됐으니까 K 영으로 바뀌고요. B는 일로, C는 이로 하나씩 증가를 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래 놓고 마지막은 B 있죠? 그러니까 부재 발생하지 않을 거고요. 최종적으로 여기, 여기 요만큼 페이지 부재가 다섯 번 발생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를 한 번, 한 번, 한 번 디테일하게 하나씩 적어가면서 공부를 하셔야지 공부도 되고 그 다음에 문제도 안 틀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해주시고요. 자, 나머지는 하나씩 하나씩 또 볼게요. 자, 엘에프유라는 것도 있습니다. 아까는 R이었죠. 엘에프유는 사용된 횟수가 가장 적은 페이지를 교체하는 겁니다. 요거는 사용이 안 된 게 아니라 사용 횟수를 체크하면 되겠죠. 방금 전처럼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엔유알이나 엔알유 똑같은 건데 이렇게 두 가지 이름으로 불립니다. 요거는 참조 변형이라는 비트를 사용해서, 비트라는 건 이진수죠. 교체할 페이지를 결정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만약에 비트가 두 개가 있으니까 영 콤마 영이면 참조 비트, 변형 비트 둘 다 안 됐단 얘기예요. 체크가 안 됐단 얘기예요. 그러면 참조도 안 됐고 수정도 안 됐단 뜻이에요. 그러면 사용을 아예 안 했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교체를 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영 콤마 일이죠. 얘는 수정은 되었는데 참조는 되지 않은, 참조는 되었지만 수정은 되지 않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마지막은 일일이죠. 참조도 되고 수정도 된 거예요. 이것저것 사용을 많이 했다는 거죠. 자, 그럼 요거는 제일 나중에 교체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만 보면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일단은 참조가 우선순위고요.
그 다음에 수정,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참조가 되면 일단은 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거기서 수정도 되면은 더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어쨌든 엔유알은 이렇게 두 개의 비트를 이용해서 어, 페이지를 결정한다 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에스씨알 같은 경우에는 FIFO, 그러니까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가는 형식이긴 한데 참조 비트가 하나 플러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참조 비트에 의해서 페이지 교체를 결정한다고 써 있어요. 그래서 먼저 나갈, 먼저 들어와서 먼저 나갈 페이지인데 참조된 이력이 있어요. 말 그대로 참조 비트가 일이에요. 그러면 얘를 영으로 바꾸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세컨 찬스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만약에 참조된 이력이 없어요. 다시 이제 교체 대상인데 참조된 기록을 보니까 영이야. 그러면 교체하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 정도는 이제 풀 수 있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이제 지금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조금 더 볼게요. 몇 개 더 남았습니다. 자, 페이지 관리 방식에서 일단 페이지 크기를 먼저 볼 거예요. 페이지라는 게 프로그램을 이렇게 나눈, 조각낸 단위잖아요. 그 단위가 큰지 작은지를 보는 거죠. 자, 작을 경우에는 워킹 세트이 효율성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구역성 일치도도 상승을 합니다. 대신에 매핑이나 입출력에 저하가 발생할 수 있어요. 매핑 입출력이라는 거는 페이지가 작으니까 페이지마다 매핑을 시키고 페이지마다 데이터를 입출력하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요소가 개수가 많아지게 되니까 그래서 저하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큰 페이지는 그 반대겠죠. 워킹 세트과 구역성 일치가 저하되지만 매핑이나 입출력 요거는 자체는 개수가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상승을 한다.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 워킹 세트과 구역, 구역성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겠죠. 자, 구역성은 이 구역, 특정 페이지를 집중적으로 참조하는 이런 특성을 구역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공간 구역과 시간 구역이 있는데 시간은 특정 시간 동안 어떤 특정 영역에 있는 페이지를 집중적으로 접근하더라. 요거고요. 공간은 특정 위치에 있는 페이지를 집중적으로 접근하더라. 요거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페이지를 집중적으로 참조하는 특성을 이제 구역성이라고 한다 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요게 페이지가 커버리면은 요 특정 페이지를 이렇게 타겟팅하기가 좀 힘든데 페이지가 작으면 특정 시간 동안 특정 위치에 있는 페이지가 집중적으로 어떤 게 참조가 된다라는 것들을 파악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구역성이고요. 그 다음에 워킹 세트은 특정 단위 시간에 자주 참조되는 페이지의 집합. 요거를 잘 구성하면 안정성이 올라갑니다. 페이지 부재가 그만큼 줄어들겠죠. 예를 들어 우리가 어, 게임을 처음 실행하면 로딩 화면 다음에 로그인 화면, 서버 선택 화면 요게 반드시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관련된 페이지를 먼저 워킹 세트으로 해서 불러드리면 어, 추가적인 페이지 부재라든지 그런 요소가 없으니까 안정성, 그 다음에 효율성이 올라가겠죠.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페이지 부재 빈도는 페이지 부재율을 따로 정할 수가 있어요. 이게 총 페이지 대비해서 페이지 부재가 몇 번 발생하냐 뭐 그런 얘기인데, 그거 기준선을 정해가지고 이 페이지 부재가 너무 많이 발생한다 그러면 페이지 프레임을 좀 더 많이 할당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더 많이 들어가 있을 테니까 부재율이 낮아지겠죠. 근데 너무 낮으면 이 공간 낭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페이지 프레임을 조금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prepaging은 워킹 세트하고 약간 비슷해요. 예상되는 페이지를 미리 적재하는 거고 로딩 같은 거라고 보면 되겠죠. 자, 이런 겁니다. 자, 어쨌든 요게 우리가 이제 분산 할당을 통해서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거나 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건데, 이 페이지를 교체하느라고 시간이 더 오래 걸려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걸 thrashing이라고 합니다. 페이지를 처리하는 시간보다 교체하는 시간이 훨씬 더 큰 경우예요. 이러면 성능이 저하되는 거니까 이런 현상은 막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방지하는 방법이 아래쪽에 나와 있죠. 페이지 부재 빈도를 조정하거나 워킹 세트을 조율하거나 메모리를 추가로 증설을 하고 그 다음에 문제가 있는 프로세스 같은 걸 중단시키는 여러 가지 작업을 통해서 이 thrashing을 없앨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페이지 관리 방식은 아, 단-, 간단하게 암기할 수 있는 부분이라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을 해야 되는 거는 요거 페이지 부재 발생 횟수를 계산하는 이런 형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마지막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사 과목.